안녕하세요. 창가의 작은 텃밭을 만든 감독 이종훈입니다. 먼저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TV&Commissioned 부분에서 저희 작품이 심사위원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 인사를 뭐 현장에서는 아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보낼 수 있게 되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작품 제작을 하면서 저희 작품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나 그리고 이 긍정의 에너지 부분이 이 지금 기후위기 시대를 겪어가고 있는 저희에게는 꼭 필요한 메시지지 않았나 싶어서 좀 정성을 다해 작품의 제작에 임했는데 그러다 보니 이렇게 좋은 결과까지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렇게 이 상을 또 발판으로 더 열심히 다음 작품을 하라라는 어떤 응원으로 받아들이고 다음 작품도 열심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